자, 이번에 카직스 buff라고 해야 되나요? 조정된 거 해볼 건데, 일단 고립 범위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 큰 원이 본섭, <clears throat> 작은 원이 피비 서버 지금 패치된 거거든요. 눈에 띄가 차이가 나죠. 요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부분이 nerf가 됐냐면 좀 고립사거리는 오십 줄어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W 둔화율이 이제 육십에서 사십, 진화했을 때 구십에서 칠십오, 이제 둔화율이 좀 많이 nerf가 됐다는 거. 그래도 솔직히 좋거든요. 칠십오 퍼센트도 낮은 게 아니라서 그래도 좋고, 그 다음에 궁극도 buff가 됐습니다. 궁극도 이제 R 지속시간이 이제 십에서 십이 초로, 그러니까 느긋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이 초 더 여유롭게 넉넉하게. 그래서 어 근데 고립범위 nerf가 진짜 커, 아 nerf래, buff가 진짜 큰 거라 할만하지 않나. 체감이 안 될 수가 없는. 그리고 요거는 뭐 제가 요즘 칼바람을 많이 해서 칼바람에서도 되게 유효할 정도의 어, 고립 범위인 것 같거든요. 뭐 심하게 저게 고립 범위가 막 <clears throat> 한 판에서 티가 날 정도로 체감할 수 있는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립 범위 buff는 크지. 어. Good. 여기까지. 대포 하나 딱 먹어주고 볼래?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어, 진화를 좀 다양하게 할 수 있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, 사실 이 정도로는 W 진화를 멈추기에는 좀 부족하다고 봅니다. 저는 이 정도로는 다 사람들 그대로 W 진화할 것 같아. Nice. 어, 방금 트린다미어 여기서 고립 Q 뜬 것 같거든요? 요거는 안 뜰만 하지 않았을까? 근데 사실 카직스가 buff를 하기가 좀 애매한 게 <coughs> 이 북미에서 카직스를 진짜 자주 쓴다고 들었거든요. 어떻게 보면 지금 nerf가 당연하지만 한국에서는, 한국 지표로는 카직스가 조정을 당할 이유가 없고 그냥 뭐 적당히 쓰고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북미 서버에서 좀 오피라고 들었거든요. 승률이 높다? 그 정도? 아, 렌즈 안 바꾸냐? 정신 안 차려 너? 영상 안 찍을 거야? 어? 헛? 한입?
야, 너는 아, 고립 버프. 고립 버프. 어, 어, 이거는 버프, 버프 때문에 잡지 않았을까? 요거는, 요거는 진짜 체감되는 그거였을 듯? 고립 떠서 잡은 듯? 아, 다이브도 진짜 유용하겠는데 이거? 야, 이렇게 대놓고 간다고? 오공 보였었는데? 디디. 이러면은 아, 용 안 먹고 있네? 어, 트린도 왔다. 음, 그냥 도망치는 게 맞다. <clears throat> 아닌가. 포탑이 없구나. 바텀도. 한 대만! 가비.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, 저는. <clears throat> 에비, 에비. 이 지속시간이 이제 늘어났다는 거죠. 어, 좋은데, 이것도 근데? 진짜 궁진화를 하면 세 번 쓸 수 있잖아요? 이거를 이 초 동안 더 천천히 쓸 수 있다는 거니까 너무 좋은데? 궁진화 하자. <clears throat> 원래는 더블유 진화인데 이번에 버프 받았으니까 십육 렙 풀진화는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카페는 창업하는 거 아니라고 했다고요? <laughs> 와, 이것도 원래 고립 아닌데 미니언에서 고립 뜨네. 어, 잠시만. 도움! 으아. 도망가. 일로와. 다시 도망가. <coughs> 자발. 까비. 아, 근데 제 집에 있는 것만으로는 솔직히 부족해요. 어, hi. 그래봤자 코그모. 고립?
그냥 이게 한 판에 체감이 이렇게 많이 되는 거는 그냥 무조건 체감되는 거임. 어지간한 버프들은 막 여러 판 해봐야 체감되고 그런 건데 이거는 진짜 고립은 그냥 바로바로 체감되네요. 에스엔에스에 뜬다고요? 아, 에스엔에스라 좀 고민되네. 와, 지속시간 이 초? 나쁘지 않아. 미안하다. 뭐라고 핑도 찍었었는데. Good. 다시 궁원? 야! 야, 간다! 트린? 나 간다! 딱 기다려, 거기서. 딱 기다려. 간다. 가고 있다. 좋아, 좋아. 스오, 좋아. 피 많이 깎아놨어. 좋아. 야, 잠시만. 이 자식. 야, 펜타킬. 어, 분신 빠졌지, 너. 궁쿨이 지금 삼십이 초거든요? 지속시간이 십이 초니까 또 쓰는 건가? <clears throat> 십이 초 풀로 당겼으면은 이게 궁을 쓴 상태에서 지속시, 그 쿨타임이 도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와, 궁버프도 진짜 너무 활용도 너무 좋은데? 아, 그러네. 그러면 이 원칙이 육 초 돌려주거든요? 대충 뭐 이어씨만 올려도 넌 뭐야? 어? 어휴. 궁 썼지 너? 썼지? 아, 진짜. 코그모 왜 이렇게 세? 아니, 몰락 하나인데 딜 왜 저러지?
아, 얜 또 왜 이렇게 단단해. 중무. 지속시간 십이 초. 느긋하게. 느긋하게. 다 잡을 듯? 아. 아, 씨. 야, 그래도 야쏘, 야쏘는 야쏘인가 보다. 코그모 피 많이 빼네. 아, 이게 안 죽어? 씨. 뭐야, 다 죽었는데? 누구? 우리 바론 먹으면 안 되나? <clears throat> 세나는 어디 갔을까요? 아, 여기 있다. Hi. 톡. 빠져. 뭐 여기로 오지 않을까? 가엔 빠지고. 와, 부활 피 왜 저렇게 많아? 어이 어이. 아이고. 어. 우와. 제발 미니언 제발. 오. 겨우 살았고. 닌탑 말고 망자요? 아, 근데 이속 없으면은 암살이 안 되니까 애매할 것 같아요. 야, 나 세릴단데 피, 너 피 왜 이렇게 안 깎이냐? 히히. 어우, 씨, 죽을 뻔. 죽여 그냥. 아이고. 죽여. 어, 서렌 나왔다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고립체감 진짜 오십 범위 좁힌 건데도 어, 한 판에 체감하는 부분이 장난 아니게 많아서 진짜 큰 버프네요. 더블유 두나 너프는 좀 아쉽긴 한데 상당히 괜찮다.
<clears throat>